살은 빠졌는데 왜 배는 그대로일까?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? 그 이유, 바로 내장 지방 때문입니다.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배 안쪽, 장기 주변에 숨어있는 지방이 바로 내장 지방이에요. 이 지방은 단순히 보기 싫은 문제만이 아닙니다. 심장병, 고혈압, 당뇨, 심지어 일부 암까지 건강을 위협하는 아주 위험한 지방이죠. 그런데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. 꾸준한 유산소 운동만으로도 이 내장 지방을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. 걷기, 달리기, 자전거 타기처럼 숨이 약간 차는 정도의 운동을 주 삼, 사 회 이상 꾸준히 해보세요. 운동은 단지 지방을 태우는 데 그치지 않고 지방 저장 유전자 자체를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. 스웨덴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육 개월 동안 꾸준히 유산소 운동을 한 사람들은 체중이 줄었을 뿐 아니라 비만과 당뇨를 유발하던 유전자가 그 기능을 멈췄다고 합니다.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. 우리 몸에는 갈색 지방이라는 좋은 지방이 있어요. 이 갈색 지방은 체온을 유지하고 나쁜 지방을 태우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줄어들기 때문에 운동으로 이 갈색 지방의 활동을 살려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운동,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매일 삼십 분 정도 빠르게 걷기, 혹은 가벼운 자전거 타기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오늘부터라도 내장 지방과의 전쟁을 시작해보세요. 몸이 가벼워지고 유전자까지 건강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. 하루 삼십 분, 꾸준한 유산소 운동, 내장 지방을 태우는 최고의 처방전입니다.